김학의차관 별장 성접대 테이프와 모든 동영상을 제가 입수해서 폭로한 사람입니다. 그 자료를 제공한 분이 지금 국민의힘에 계세요.
네.
그래도 우리는 얘기하지 않아요. 차장.
예.
이번에 보면은 쿠팡에 문제가 되는데 가해자인 엄희준 검사는 광주 고검으로, 피해자인 문진석 검사는 광주지검으로 한 빌딩에 그렇게 인사발령 내면 되겠어요? 잘 고려해 보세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예, 뭐 인사는.
이완규 전 법제처장 인사 좀 좋게 하세요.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대행은 오늘 한덕수 CCTV를 보았으면 탄핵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오동운 공수처장은 심우정 검찰총장을 법모독죄가 있었으면 모욕죄가 있었으면 기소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한덕수한테 우리 이완구 전 처장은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관 임명을 받았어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그걸 윤석열이가 내란 수괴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친구로서 부끄럼도 없이 받아들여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예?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됐다면은 윤석열 파면하겠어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참 낯뜨겁네요. 배운 사람들이, 아니 생각해 보세요. 법제처장 할 때 제가 질문하니까 친구가 그러한 내란 계엄을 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고 부끄럽게 생각한다 하신 분이, 아니 무슨 낯짝으로 한덕수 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니까 받아들여요? 이게 말이 돼요?
답변.
그리고 오늘 국회에 와서 검찰이 재판하면은 검사니까 고분고분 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도 고분고분해요. 국회에 나오셨으면 국민의 대표한테 헌법재판관 임명 안 됐으니까 나라가 살았습니다.